이 영상은 주류와 어울리기 힘들다고 느끼는 모든 분들을 위한 메시지예요. 짧은 멈춤. 다들과 다르다는 건 전혀 문제 없다는 거예요. 자, 상상해보세요. 회사 동료들이 최신 슈퍼히어로 영화 얘기로 들썩이는데 아, 멈춤. 하지만 당신은 멈춤. 자연 다큐멘터리를 한꺼번에 보는 게 더 좋아요. 그런 당신 정말 멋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모두 각자 다른 취향을 가지고 있거든요. 매운 음식에 목숨 거는 친구가 있는 반면 당신은 살짝 매운 살사도 못 참을 수도 있죠. 멈춤. 그렇다고 해서 당신이 뭔가를 놓치고 있다는 뜻은 아니에요. 그저 당신의 취향을 잘 알고 있다는 거죠. 다음번에 다른 사람들과 같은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고 소외감을 느낄 때 이것만 기억하세요. 다양성이 삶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준답니다. 멈춤. 모두가 똑같은 것을 좋아한다면 어떨까요? 멈춤. 지루하겠죠? 당신만의 개성을 마음껏 즐기세요. 멈춤. 당신을 당신답게 만드는 모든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세요. 누가 알겠어요? 멈춤. 당신의 독특한 취향이 다른 누군가에게 새로운 경험을 하도록 영감을 줄지도 모르잖아요. 세상이 팝 음악에 빠져 있는 와중에도 클래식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보세요. 멈춤. 자신감 있게 그 음악을 즐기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런 자신을 결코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당신은 지금 이대로도 정말 멋진 사람이니까요.